안녕하세요. 나팀장의 실무회계입니다. 오늘은 회계이론을 공부하겠습니다. 중급회계의 맨 앞부분에 재무회계 개념적 체계에서 회계이론의 다양한 개념을 소개하는데 그중 실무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비용인식의 3대 원칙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회사의 목적은 이윤 추구입니다. 수익을 벌어들이기 위해 사용되는 비용보다 더 큰 금액을 수익으로 벌어들여서 이익을 만들어내고자 노력합니다. 기업은 차입금과 자기자본으로 현금을 조달하여 조달된 현금을 사용하여 비용을 발생시키면서 이보다 더 큰 금액의 수익을 창출해냅니다. 수익으로 벌어들인 현금이 비용으로 지출한 현금보다 크므로 현금이 증가하게 되는데 증가하는 크기는 이익과 같습니다. 현금을 지출하여 비용을 발생시킨다고 말씀드렸는데 비용의 종류를 보면 급여, 운반비, 임차료, 전기료, 보험료 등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에서 자원이 소비되면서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비용들의 특징은 현금을 지출하면서 자원을 구매할 때 공급받는 즉시 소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임직원이 제품 생산 등 근로를 제공할 때 근로는 즉시 소비가 됩니다. 운반 서비스도 건물 임차도 전기를 공급받는 것도 구입과 동시에 소비가 됩니다. 즉 저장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구입과 동시에 즉시 소비되는 것을 비용이라고 합니다. 현금을 지출하여 자원을 구매하면 비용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현금을 지출하여 수익 창출에 필요한 자원을 구매하는 종류에 다른 종류가 있습니다. 토지, 건물, 기계장치, 비품, 원재료 등은 종류가 다릅니다. 구입과 동시에 소비가 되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소비가 됩니다. 즉, 저장해 두었다가 미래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입 즉시 소비가 되지 않고 미래에도 사용이 가능한 것을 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자산은 소비되는 기간 동안에 나누어서 비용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런데 자원을 구매와 동시에 즉시 소비하거나 오랜 기간 동안 소비하면서 비용을 발생시킨다 하더라도 만약 이러한 비용들이 또 다른 어떤 자원, 예를 들어 제품을 만들어내는 데 사용된다면 처음에 비용 처리했던 것을 취소하면서 새로운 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합니다. 그런 이후에 그 자산이 고객에게 인도되면서 매출 등 수익을 창출하는 데 소비가 되면 자원이 소비되었으므로 비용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상을 종합하면 비용의 인식 시기에는 세 가지 종류가 존재합니다. 자원이 구매와 동시에 즉시 소비되면 비용도 단기에 즉시 인식을 합니다. 자원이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이 되면 비용도 사용되는 기간에 대응하여 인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에서 두 가지 종류로 소비된 자원이 알고 보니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것이었다면 비용인식을 취소하고 이를 자산화라고 합니다. 제품이 고객에게 인도되어 수익을 인식할 때 그 수익에 대응하여 비용을 인식합니다. 오늘은 회계이론 중 비용인식의 3대 원칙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 Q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